자, 맨 처음에 소개해드릴 가수, 초대 가수를 먼저 모십니다. 이곳 원주 지역의 지역 가수라고 하지만은 지금은 뭐 아이네티비, 실버티비 해가지고 방송에서 트로트 프로그램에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유채아 씨를 이 자리에 모시겠습니다. 유채아 씨 박수로 맞이해주세요. 어서 나오세요.
안녕하세요.
박수 치면서
안녕하세요.
하, 하, 고!
산이 좋아 물이 좋아 간동별곡 노래하네. 섬강 따라 굽이굽이 푸른 물결 내 사랑아. 소금산에 출렁다리 흔들흔들 난간 잡고 첫사랑을 불러나보자 목 놓아 불러나보자. 강원도라 원주구에 맛집에서 출렁주 한잔 불러보자 소금산연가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산악시름 풍경열차 능선 따라 산을 넘고 섬강위에 고깃배야 뱃사공을 불러다오. 소금산에 출렁다리 흔들흔들 난간 잡고 첫사랑을 불러나보자 목 놓아 불러나보자.
강원도라 원주 고을에 맛집에서 출렁주 한잔 불러보자 소금 산연가. 소금산에 울렁다리 흔들흔들 난간 잡고 첫사랑을 불러나 보자 목 놓아 불러나 보자. 강원도라 원주 고을에 맛집에서 출렁주 한잔 불러보자 소금산연가. 안녕하세요. 감사합니다. 제가 문막 옥수수 축제만 오기만 하면 이렇게 인기가 좋아. 다시 한번 함성! 감사합니다. 네, 문막 옥수수 축제 십 주년이요. 진짜 축하드리고요. 야, 이게 십 주년까지 이렇게 이렇게 점점 승승장구하는 거 보면 진짜 문막 농협 조합장님 대단하십니다. 문막 조합장님 어디 계시나요? 아, 어디 계시나요? 예, 하여튼 뭐, 아, 뭐 코로나 때문에, 코로나 때문에 계속 행사를 못 하다가 또 문막 옥수수 축제 또 십 주년을 이렇게 크게 하다 보니까 진짜 대한민국, 대한민국 손님들은 다 여기 오신 것 같아. 그죠? 제주도, 뭐 경상도 보니까는 얼굴을 내가 보면 알아. 제주도, 경상도. 예, 제가 말을 많이 하면 좀 그러니까. 그럼 제가 두 번째 노래 갈게요. 네. 자, 두 번째 노래 사랑꾼! 서산에 석양은 산놀이로 숨어들고 오늘도 저 하늘에 별은 반짝이는데 별 따러 간 사랑꾼아 무지개를 탔느냐 꽃구름에 빠졌느냐. 기다리란 말 하지나 말지 다시 온다 말이나 말지. 얄미운 사랑꾼아 한눈도 못 팔게 오늘도 서산에 해는 저물고 꽃구름만 이마을 흔들고 간다. 별 따라간 사랑꾼 여태 안 돌아오고 있어요. 별, 따, 별 따라간 봤더니 이제 봤더니 활련이야, 활련. 서산에 석양은 선물이로 숨어들고 오늘도 저 하늘에 구름 반짝이는데 별 따러 간 사랑꾼아 무지개를 탔느냐 꽃구름에 빠졌느냐. 기다리란 말 하지나 말지 다시 온다 말이나 말지. 얄미운 사랑꾼아 한 번도 못 팔게 오늘도 서산에 해는 저물고 꽃구름만 이마을 흔들고 간다. 미운 사랑꾼아 한 번도 못 팔게 오늘도 서산에 해는 저물고 꽃구름만 이마을 흔들고 간다. 꽃구름만 이마을 흔들고 간다.
잘한다!
감사합니다. 네.
이야, 좋았어.
네, 네, 예.
뭐 여기 보니까 우리 아저씨들이 전부 흥이 넘쳐가지고 뭐 춤추고, 야, 근데 오 대개 보면은 어머님들이 흥에 겨워서 춤추는 그런 행사장은 내가 몇 번을 이렇게 참 기억에 남는 게 있는데 오늘은 아버님들이 열이 받네, 그죠? 뜨거워져. 어, 그렇지만 혈압 조심하셔야 돼. 혈압 오르, 오르면 큰일 나. 웬만큼 오다가 물 드시고 쉬었다가 또 줘야지. 계속 하면은 완전히 그건 또 안 되는 거야. 자, 이게 오, 우리가 문막 옥수수 축제를 매년 오다가 조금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코로나십구 때문에 한 일, 이 년 이렇게 쉬었다가 다시 하니까 이 분위기가 점점 더 커지는 거예요.
네네. 예, 예. 네.
그죠?
그러니까요. 저도 깜짝 놀랐어요.
규모가 점점 커져.
와갖고, 예.
야, 지금 뭐 저 왼쪽에 텐트 거기는 식당이 돼 있어가지고 문막농협 함소, 암소, 한우, 초특가로 해가지고 여기서 직접 고기를 굽고 팔고 고기를 먹어줘야 돼.
네. 어.
나처럼 몸이 약한 사람들은 진짜 먹어줘. 내 이쪽이 등심이고 이쪽이 안심이요. 요 가운데가 제비추리. 뭐 그렇게 나가자. 우리가 먹으면서 <laughs> 우리가 건강을 챙겨야 되니까 옥수수도 이게 다이어트 식품이거든.
네네. 네네.
네.
제가 오늘 오후 와갖고요. 한 세 개 정도 먹은 것 같아요.
세 개? 안 돼.
예. 옥수수 많이 먹으려고 제가 어제부터 굶었거든요.
예.
<laughs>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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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랬어요. 어? 어쩐지 옥수수처럼 길어졌어.
<laughs> 맞아요.
얼굴도 노, 노리꼬리.
다이어트도 된다 그러더라고요.
다이어트야.
다이어트. 예, 예.
나 보시오. 오늘 옥수수 먹고나 살 뺄 거야.
내일이면 이제 한 이 킬로그램 정도 빠졌을 것 같아요, 선생님.
No.
예.
내일이면 이제 육백 그램.
육백 그램.
그게 내 목표요. 한 것. 세 번째 앵콜곡으로 넘어갑니다. 자, 세 번째는 어떤 곡으로 보내드릴까?
자, 메들리, 메들리 갈게요. 메들리, 메들리.
이번에는 한 곡, 두 곡이 아니라 굴비 꿰듯이 여러 곡을 엮어서 보내드리는 메들리로 출발합니다. 갑시다. 해, 해.
밤밤이 지나느냐 돌아라 물레야, 홀로 타는 촛불마저 쓸쓸한 밤을 너 아니면 나는 어떡해. 하루 이틀 기다림이 달이 가고 해가 가고 물레만 도네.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님이시여 돌아가는 물레야. 자, 홍도야 울지 마라. 감독님 음악 소리 좀 키워주세요. 사랑을 알고 산 바람 속에 너 혼자 지키려는 수정의 등불 뭐야 울지 마라 오빠가 있다. 아내 나갈 길 너는 지켜라. 좋다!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갔나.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베갯잇이 다 젖는단다. 목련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니 향기도 지워지겠네. 사랑아 내 사랑아 세월은 자꾸 가는데 지금도 내 마음 알고 있겠지. 떠난 님이 그리워서 쌀이꽃도 언젠가는 시들겠니 향기도 날아가겠네. 사랑아 내 사랑아 청춘은 자꾸 가는데 추억으로 나면 울고 있구나. 떠난 님이 그리워서 사랑아.
예!
감사합니다.
아이고 수고하셨어요. 야, 대단하네. 정말 가수도 대단.